행정사실무법 문제풀이와 답안 작성 28교시, 29교시, 30교시 그 복습에 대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10분 안에 복습을 하는 건데 사실 이 자체는 전체적인 맥락 자체를 잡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때 공부했던 것 자체는 일단 그 행정사 법과 관련된 문제였었고 그 후단부에 해당하는 거였는데 모두 다 중요한 논점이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게 좋겠습니다. 특히 행정사법의 경우에는 단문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간단한 초식을 통해서 각각의 내용들을 좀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먼저 저희 28교시 때 배웠던 거 한번 정리해 본다면 행정사로서의 이제 권리가 있다면 거기에 따른 또 의무가 있다. 이 두 가지를 논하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했었죠. 실제 시험이라면 두 가지가 동시에 다 나올 수도 있겠지만 행정사의 권리를 논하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의무를 논하라 이렇게 좀 나뉘어서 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행정사라고 하는 직업의 정의를 한번 내릴 필요가 있겠고 타인으로부터 위임을 받아서 보수를 받고 대리나 대행을 하는 그런 걸 이야기하죠. 특히 행정과 관련된 행정기관과의 일을 이야기할 겁니다. 자, 권리 부분이요. 정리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권리, 그리고 또 의무 부분을 정리해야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권리 초식이 어떻게 됐었죠? 초식 한번 정리해 본다면, 자, 행정사의 권리는 직원이 뭐예요? 직원이 보증하죠. 이렇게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사무직원을 둘 수 있고 보수를 받을 수 있고, 다만 보수 외에는 어떠한 명목으로도 금전을 받을 수 없죠. 그리고 증명서 발급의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의무가 양이 좀 많았었는데 의무 어땠어요? 성실히 손해를 확정해 주었더니, 그래서 확정해 주었더니, 알겠죠? 그 다음에 뭐였어요? 성실히 손해를 확정해 주었더니, 그 다음에 뒤쪽에 한번 볼까요? 그랬더니 공수부대가 위나라 개의 새끼인, 그죠? 유비를 광선으로 교수형 처리. 너무 길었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성실 손해를 확정해 주었더니, 그죠? 공수부대가는 이거죠. 이 수임 제한이 공무원의 수임 제한이었잖아요. 공수부대가 자, 위나라 개의 새끼인데 위나라는 거 위는 뭐였었죠? 위임을 거부하거나 그렇게 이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비밀 엄수 의무가 있죠. 유비에서 비자가 나오는 것이고, 업무처리부 작성 의무, 그죠? 해주시고, 그리고 교육 의무가 있었죠. 교수형 처리의 교육이었습니다. 그리고 행정사의 금지 행위로 나머지가 모두 다 들어가는 거죠. 자, 이쪽 부분 자체 한번 좀 정리해 주시고 아까 초식했던 내용대로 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행정사의 권리는 직원이 보증하는 것이고, 행정사의 의무는 손해배상을, 그죠? 성실히 손해배상을 확정해 주었더니 공수부대가 위나라 개의 새끼를, 그죠? 광선으로 교수형 처리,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권리와 의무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생각보다 권리보다 의무가 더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내용에서는 이제 행정사 법인의 내용인데, 행정사 법인은 너무나 출제 가능성이 높죠. 최근에 이제 행정사법에서 이 부분 자체가 새롭게 제정돼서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립과 그리고 신고 의무, 업무 신고가 있고 또 업무 수행 방법이 있는데 이거 외에도 너무나 나온 부분이 많다. 그래서 일단은 문제풀이와 답안 작성에서는 이 전반부를 먼저 정리해 주시고, 이게 모두 기출된 내용들이니까 먼저 정리해 보고, 그리고 GS 1기, 2기, 3기를 통해서 행정사 법인과 같은 전반적인 문제들을 모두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법인의 설립은요, 일반적인 거랑 좀 다르죠. 법인이기 때문에 정관을 먼저 행정사 법인은, 그죠, 합동사무소와 달리 법인은 3명 이상의 행정사로서 구성되는 것이고요. 법인으로서 법인격을 인정해주고 있죠. 자, 법인 설립은 어떻게 해야 돼요? 설립 절차는 먼저 정관을 만들고 정관에 따라 행정사 법인을 만든 후 신청을 하는 거죠. 무슨 신청? 인가 신청이죠. 인가를 받은 후에 설립 등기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바로 설립 절차는 인가를 받고 그리고 설립 등기까지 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설립 인가의 취소를 하죠. 이거 어디다 하는 겁니까? 설립 인가는 행정안전부 장관한테 하는 것이고, 그럼 설립인가의 취소도 행안부 장관이 하게 되는 겁니다. 취소 사유 부분 체크하시고, 자, 취소 사유는 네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는 설립에 있어가지고, 그죠? 설립에 있어서 잘못된 설립 신청을 했을 경우에, 이랬을 경우에죠. 그러니까 거짓이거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일 때가 되겠죠. 두 번째는 뭐예요? 행정사에 이제 흠결이 생겼을 경우에 문제가 되겠죠. 그때 몇 개월의 기간을 텀을 주죠. 6개월까지는 봐준다 정도 기억하시고, 업무와 관련된 거에서 위법한 업무라든지, 그죠? 아니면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정지 기간을 어겨서 업무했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취소 사유에 해당합니다. 자, 침익적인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청문을 해야 되는 특징이 있는 것이고요. 여기까지가 설립과 관련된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는 업무 신고죠. 보통 업무 신고를 해야지만 그때부터 이제 뭐가 됩니까? 업무가 가능해지는 것이고요. 자, 이 업무 신고에 대해서 이건 수리를 요하는 신고이기 때문에 수리 거부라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업무 신고 기준은 어땠어요? 업무 신고 기준은 초식 적어볼까요? 자, 결, 실행까지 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들어가죠. 행인설로 들어가죠. 이렇게. 더 일반적인 업무 신고인 행정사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결격사유 없어야 되고, 실무교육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한행정사에 가입을 해야 되겠죠. 행정사회에. 그리고 행인설은 뭐예요? 행안부 장관이 인가를 하고 설립 등기까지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신고 기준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다고 한다면 수리 거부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억울할 때는 이의 신청하게 되고요. 됐죠? 이의 신청까지. 이의 신청은 바로 행안부, 여기서는 업무 신고니까 업무 신고는 지자체장이겠죠. 시군구청장한테 이의 신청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수리가 됐다면 법인 업무신고 확인증을 교부하게 되겠죠. 수리에 따라서 됐습니다. 자, 업무 수행 방법 어땠습니까? 업무 수행 방법의 일반 원칙. 자, 모든 것은 뭐가 해야 돼요?
행정사 법인을, 그죠, 명의로 하게 되는 거죠. 당연히 명의는 행정사 법인입니다. 이건 이제 김앤장에 의해서 할 때 김앤장 그 로펌이 그 명의가 되듯이 행정사 법인이 명의가 되는 겁니다. 다만 담당 행정사를 지정해야 되는 것이고, 담당 행정사를 지정하지 않았을 경우에 모든, 그죠, 구성원들이 담당 행정을 하는 것으로 본다. 이렇게 했었죠. 그게 바로 담당 행정사 미지정의 경우였었죠. 두 가지예요. 모든 업무는 누구 명의로 한다? 행정사 법인의 명의로 한다. 하지만 개별적인 업무마다 담당 행정사를 지정해야 된다. 지정을 안 했을 경우에서 모두 다 바로 담당 행정으로 본다. 까지 해주시고요. 자, 서면 작성 의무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행정사 법인은 본인의 명의로 하니까 그 체크해 두고, 그리고 담당 행정사는 기명 날인을 통해서 책임 소재를 확실하게 한다까지. 여기까지가 바로 업무 수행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됐다면 마지막 부분이 제일 양이 많았습니다. 30교시 때 공부했던 겁니다. 행정사 실무법에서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행정사법의 거의 마지막에 하이라이트에 해당하는 거죠. 이쪽은 단문으로 나왔을 경우에 상당히 양이 많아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행정사법의 하이라이트이기도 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지도와 감독 그리고 벌칙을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물어볼 수는 없어요. 너무 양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도 감독을 물어볼 수도 있고 벌칙을 물어볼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지도 감독이란 문제가 나오게 되면 항상 자, 이렇게 지도하고 그리고 감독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여기에 따라 가지고 두 가지가 이제 제재로 이어지게 되죠. 하나가 자격 취소라고 하는 엄청나게 강력한 제재가 있죠. 행정사 자격이 취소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업무를 정지하는 거죠. 행정사의 업무를 정지하는 업무 정지라고 하는 두 가지가 있다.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되고요. 자, 그리고 벌칙 부분으로 간다면 벌칙은 이게 이제 행정벌을 얘기하는 거예요. 행정벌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뭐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행정형벌, 행정질서벌인데 행정사법대로 간다면 얘를 형벌 이렇게 얘기하고 행정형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얘는 행정질서벌인 과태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해주시고, 종류가 다섯 가지인 거 알겠어요? 다 해서 왜죠? 형벌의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 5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두 번째가 뭐예요? 1년 이하의 징역, 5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마지막에 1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또 있죠. 얘는 벌금이에요, 벌금. 근데 과태료의 경우에는 여러분 더 강력한 과태료가 있어요. <laughs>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죠. 과태료가 벌금보다 더 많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다. 근데 이제 형벌의 그 정도에 있어서는 형벌이 더 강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됐고, 그리고 위에 거는 뭐가 또 가능하죠? 여기서는 양벌 규정이라고 하는 것이 양벌 규정, 행정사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업원의 잘못에 대해 여기서 이제 종업원이라고 하기보다는 사무직원 또는 뭐 소속 행정사 등의 이러한 범죄에 대해서 행정사 또는 대표행정사 또는 법인, 행정사 법인 이런 들을 동시에 처벌하는 것을 양벌 규정이라고 하죠. 양벌 규정은 어때요? 자기 책임, 독자 책임, 과실 책임에 근거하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를 정리해 주시고, 다만 양벌 규정에 따라서 벌금형을 선고받는 것이지 양벌 규정을 받는 자는 징역은 아니다 정도까지 하면 되겠죠. 그리고 선량한 관리자로서 주의의무를 다했다고 한다면 양벌 규정을 매길 수는 없다까지, 얘는 처벌이기 때문에 그렇다까지입니다. 이 정도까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이제 그러면 이 부분도 좀 정리해 봅시다. 요 자격 취소나 업무 정지라고 했을 때, 요 자격 취소라고 하는 것은 행정사 자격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행안부 장관의 소관에 해당하는 거고요. 업무 정지라고 하는 것은 업무와 관련된 감독은 시군구청장이 하기 때문에 지자체의 시군구청장이 소관이 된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격 취소 누가 한다고요? 행안부 장관이 하는 거고, 행정사 자격에 대해서 행안부 장관이 부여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격 취소도 행안부 장관이 하는 것이고, 하지만 업무 정지는 누가 한다? 시군구청장이 하는 것이고 정도까지 해주시고, 나머지는 초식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 초식 한번 보니까 행정제재처분의 효과의 승계 이 부분은 항상 뭘 염두에 둔다? 업무정지가 있은 후에 폐업을 했을 경우에 다시 업무를 재개할 경우에 일반적으로 제재처분의 효과의 승계는 있는 건데 업무정지 사유도 승계되느냐 했을 때 1년이 지났다면 폐업한 후 그때는 업무정지가 보통 6개월을 한도로 하니까 그때는 승계되지 않은 거로 봐준다. 하지만 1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업무가 재개됐다고 한다면 동일하게 업무 정지하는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업무를 정지시킬 수 있다. 이런 형식으로 기억해 달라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초식 한번 얘기하고 끝내버릴게요. 자, 먼저 자격 취소 부분이죠. 자격 취소 이 부분입니다. 거징 확정이었죠. 자격 취소가. 그래서 거징 확정이었습니다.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행정사 자격을 취득한 경우, 징은 뭐였어요? 바로 행정사법을 위반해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 확은 뭐였었죠? 그죠? 바로 신고확인증을 양도하거나 대여한 경우, 알겠죠? 그리고요, 정은 뭐였습니까? 그죠? 업무정지 처분 기간 동안에 정지 기간을 어겨서, 그죠? 업무를 했을 경우, 이럴 경우죠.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업무정지는 좀 길었습니다. 업무정지 사유 한번 초식만 얘기할게요. 두보의 휴업 미신고 상따기, 이게 바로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했었고요. 자, 이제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초식이 어떻게 됐었죠? 그죠? 이 초식은 조금 짧았던 것 같아요. 그죠? 신고 확인증 아 33회. 자, 그리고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111이란 말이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자, 비정하게 신고한 경우 공무원이 광선으로 일일이 죽인다.
자, 그리고 자, 100만 원은 어떻게 됐어요? 이거 일벌백계였던 것 같은데, 그죠? 위나라 개인 유경보를 일벌백계 하라. 자, 그리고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이거는 5명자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거짓보고 검사 거부는 5명이니 행정사법인의 손해배상을 명하라. 이렇게 돼 있었고요. 자, 그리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는 뭐였어요? 이거는 100만 원 과태료니까 백과사전에 업무교육, 그 다음에 업무처리부 미작성 표시에 이렇게 해서 연수교육이었죠. 연수교육, 업무 처리부 미작성 표시에 이렇게 해서 100만 원의 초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양벌 규정은 형벌에서 언급되는 것이다까지. 됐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그 30교시가 상당히 양이 많다는 점, 이 부분을 나눈다면 무려 4, 5개, 6개 이상의 문제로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저희가 GS 1기 때부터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숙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드실 텐데 어쨌거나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것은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 어떤 답안을 만들어 놓은 거를 자꾸 외우시면서 자기 거를 만드실 때 그게 내 실력이 된다는 점 꼭 염두에 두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본 수업 때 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